혹시 삼십이 인치 터치 모니터의 새로운 혁신을 찾고 계신가요? 무선터치 스테이온유 에스유 삼이티에이비은 이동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무선 연결로 복잡한 선 없이 깔끔한 환경을 만들어주며 팔십일 센티미터, 삼십이 인치 대형 화면으로 선명한 영상과 정밀한 터치 반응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이동이 자유로운 이동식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며 중소형 비즈니스나 교육 현장에 이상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탠바이미 이 기능으로 더욱 유연한 사용이 가능하여 업무와 프레젠테이션, 교육 등 다양한 용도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터치 모니터로 업무 효율성과 사용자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